보시면 저는 이제 두둑이 이랑이라고 하죠.
네.
이랑이 다른 밭에 비해서 상당히 높고 넓습니다. 이렇게 한 이유는 제 근권 확보, 뿌리를 넓게 퍼지게 하기 위해서, 뿌리가 넓게 퍼지면 양분 흡수도 많아지겠죠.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넓게 한 거고, 그 제초 매트를 깐 이유는 그 후기에 고온기 때 순머지를 방지하기 위해서 제초 매트를 깔아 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. 제초 매트를 깔면 호흡을 하기 때문에 그 열 발산을 많이 합니다. 밖으로. 비닐은 비닐 멀칭을 해놓으면 비닐 멀칭은 그 안에 그냥 온도가 그대로 지온이 높아진 채로 있으니까 순머지가 오게 돼 있어요. 고추가 키가 안 크고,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해 놓은 겁니다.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이렇게 하시면. 초기에는 냉해로 인해서 지온에, 지온이 안 올라가서 좀 고전을 하겠지만 그것만 관리를 하시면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. 후기에 고추를 많이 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, 하나일 수 있습니다. 이게 지에이피 인증서입니다. 농산물 우수 품질 관리 해가지고 소비자들한테 신뢰를 주기 위해서 제가 인증을 받았습니다. 그 몇 번 한 서너 차례에 걸쳐서 심사를 받고 그래서 인증을 받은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우수한 농산물을 소비자들한테 그 전달하기 위해서 인증을 받은 겁니다.